어? 패션쇼야, 패션쇼? 아휴. 이거 고개는 왜 숙여? 머리 좀 만져주려고 그랬더니. 영춘이 잘 놀고 왔어? 코코야, 이제 영춘이랑 좀 놀아주라. 일로와. 코코. 어예. <laughs> 내가 널 몰라? 어? 뒤에서 그렇게 나타날 줄 알았어. 일로와. 좋아요? 좋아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올라온 김에 요다 좀 보고 갈까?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, 여기 높아, 높아, 높아. 앉아있어, 앉아있어. 높아, 높아, 높아. 그치, 계단으로 와야지. 아이고, 머리 좋다. 아이고, 머리 좋아. 브레인이야, 브레인. 야, 역시 브레인이셔, 우리 코코씨. <laughs> 브레인이야, 브레인. <laughs> 완전 브레인. <laughs> 알았어. 응? 응? 어이? 응? 영춘이 이른 아침부터 없던데 어디 있을 것 같아? 동생을 좀 챙겨야지, 코코야. 응? 동생이 없잖아, 동생이. 응? 먼저 털자, 먼저 털자. 응? <laughs> 영춘이 언제 왔어? 놀러 왔어? 요새는 발길질 나네.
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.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. 누가 뭐라 해도 괜찮아 너니까. 조급해하지 마. 시간은 충분해.
네, 이거 사이가 너무 좋은데?
그대 눈빛에 취해 세상이 변한 것 같아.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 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? Yeah.
야, 영춘이 무슨 주짓수 하냐?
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야 goodbye.
뭐만 하면 바로 누워 그렇게. 응? 주짓수 하는 거야, 주짓수?
조금 더 달콤히 내게 속삭여줄래?
<laughs> 응?
Yeah. 너 하나로 내 삶에 지난 날들은 goodbye.
영춘아. 어이. 영춘.
Oh, yeah.
넌 가서 체급을 더 올리도록 해.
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.
영춘이 왜?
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.
갈비 맛이 없어?
누가 뭐라 해도 괜찮으니까 조급해 하지 마.
기다렸던 듯이 하네. 뭐야, 봐야 돼.
시간은 충분해.
계속 싸운다. <laughs> 영춘이 장난 계속 거네.
그대 눈빛에 취해 세상이 변한 것 같아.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
오, 영춘이.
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? Yeah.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야 goodbye.
영춘이 본전도 못 찾을 거면서 왜 개겨가지고.
조금 더 달콤히 내게 속삭여줄래?
이제 코코가 장난친다. 오, 발로 눌렀어, 머리. 응?
Yeah.
눌렀어, 눌렀어.
너 하나로 내 삶에 지난 날들은 goodbye.
<laughs> 내가 보니까 그만하네 또.
뭐든 알 것 같아.
코코도 놀고 싶나 보다 오늘.
믿기지 않은 내 삶이 내게도 이런 게
응? 그 계단이야. 다쳐. 내려와서 놀아. 응? 손님도 있는데.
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? Yeah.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야 goodbye.